오늘의 사연입니다. 친구와 카페에 앉아 얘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야, 나 얼마 전에 괌 갔다 왔잖아. 역시 사람은 주기적으로 여행을 다녀야 돼. 아, 맞다. 야, 너 민석이 소식 들었냐? 걔 얼마 전에 청약 당첨돼서 집 샀대잖아. 벌써? 야, 걔 나랑 벌이 비슷할 텐데 대단하네. 무언가를 잃어가는 친구들을 보며 문득 저는 항상 제자리만 맴돌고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내 집 마련의 꿈은 이미 접은 지 오래고요. 그래도 매년 조금씩 나아지고 싶은데 그게 쉽지는 않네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제 막 돈을 모아보려는 욕심이 생긴 분이군요. 뭔가 나의 의지를 불태울 요소가 있다면 분명 잘하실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근데 막상 돈을 모으려고 하니까 쉽지 않죠. 자, 그럼 우선 오늘이 월급날이라고 생각해 보자고요. 생각만 해도 신나지 않습니까? 지난달 생각 없이 긁은 카드값, 데이터 부자 되려고 무제한으로 돌린 핸드폰 요금, 뭐 식비, 교통비, 기타 등등 다 내고 나면 뭐가 남는다? 갑자기 눈앞에 돈이 뚝 하고 떨어지지 않는 이상 쓸 거 다 쓰다 보면 어느덧 통장을 마주하게 된다는 슬픈 현실. 그럼 이제라도 돈을 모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떡하긴 뭘 어떻게 해. 쓰기 전에 못 쓰게 옮겨놔야지. 쓸 거 다 쓰고 남는 돈을 모으겠다는 당신은 평생 남들만 부러워하면서 사는 사람이 되고 말 겁니다. 근데 사실 말이 쉽지 실천에 옮기는 게 또 이게 쉽지가 않아요. 진짜 피곤한 날엔 퇴근하고 치킨 한 마리에 맥주 한 잔. 주말에 제주도는 못 가더라도 가까운 곳에 바람이라도 쐬러 가고 싶은데 돈을 모으려다 보면 아무래도 생활에 제약이 생길 수밖에 없죠. 이럴 때 좀 더 도움이 되는 방법은 뭘까요? 바로 투자의 목표를 좀 더 확실하게 설정하는 겁니다. 내가 왜 돈을 모으려는 것인지 그 이유와 목표가 뚜렷해야 된다는 거죠. 그렇다면 여러분은 각자 어떤 이유로 돈을 모으고 싶으신가요? 이 좁은 취업문을 뚫고 사회에 첫 발을 내딛는 사회 초년생의 경우, 갑자기 로또를 맞거나 엄청난 상속을 받는 게 아닌 이상 이 결혼이나 내 집 마련, 나에게 주는 멋진 여행 등등 목돈이 들어갈 이벤트를 계획한다면 생각보다 시간이 그리 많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특히 남성의 경우 취업 연령이 20대 후반에서 30대 초반까지 늦춰진 이상 돈을 모을 시간적 여유가 그리 없기 때문에 목적에 맞는 재무 설계는 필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먼저 투자의 목적을 생각해 볼까요? 이 월급에도 각각 어디에 쓰일지 꼬리표가 있듯이 투자에도 꼬리표가 있어야 됩니다. 해외여행을 가기 위한 자금이라든지 독립을 위한 전세 자금, 결혼을 위한 준비 자금, 든든한 노후를 위한 노후 자금, 이렇게 다양한 목적이 있기 때문에 투자 전략도 다르게 가져가야 됩니다. 이 목적에 맞는 전략적인 계획을 설계하기 위해서 먼저 해야 될 일은 첫 번째, 자신의 경제 상황 이해하기. 두 번째, 자신의 투자 성향 파악하기. 마지막 세 번째, 투자 정보에 관심 갖기입니다. 성실하게 적금 꼬박꼬박 넣는 것도 뭐 나쁘지는 않습니다만, 세상에 눈을 돌리고 조금만 공부하다 보면 이 다양한 투자 수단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빨리 깨달으셔야 됩니다. 뭐 부모님 세대처럼 은행에 꼬박꼬박 적금한다? 지금 시대와는 조금 맞지 않겠죠. 자, 그럼 목적에 맞는 투자 전략을 한번 세워볼까요? 자신의 경제 상황을 객관적으로 따져봐야 됩니다. 아니, 내가 지금 현재 100만 원 버는데 200만 원 투자하는 목표 세우면 시작도 하기 전에 망할 각이네요. 자신의 경제 상황을 알았다면 자신의 투자 성향을 알아봐야겠죠. 높은 리스크를 감당하고서라도 높은 수익을 얻고자 하는 사람, 이런 높은 수익률보다는 조금 더 안정적인 수익을 원하는 사람, 이 투자 원금은 온전하게 보전하면서 최소한의 수익을 얻고 싶은 사람, 이 모든 것들을 골고루 균형 있게 투자하고 싶은 사람, 이처럼 다양하게 있는 투자 성향 중에 자신이 어느 성향에 맞는지 알고 투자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꾸준한 공부와 관심, 그리고 피 같은 내 돈. 아니, 내가 아니면 누가 투자하고 지키겠습니까? 안 그래요? 투자를 하고자 한다면 이 자신이 투자하고자 하는 목적에 맞춰서 어떤 투자 상품에 투자할지 정해야 됩니다. 단기로 짧게 투자하려는데 안정적인 노후 설계를 위한 상품에 투자하면 본인이 생각했던 투자 성과를 기대하기 어려울 수도 있겠죠. 반대로 안정적인 노후를 위해서 투자하려는데 원금 손실의 위험이 큰 상품에 투자하면 많은 리스크를 감당해야 하기 때문에 이 마음고생이. 그럼 이렇게 많고 많은 투자 상품 중에 나한테 맞는 상품을 어떻게 찾느냐? 지금 보고 있는 미래에셋자산운용 유튜브에서 찾으면 됩니다. 아직도 친구 말에 속아 투자하고 계신가요? 1년 전 투자 전망을 지금 보고 있다고요? 투자 상품이 하도 많아서 뭐가 뭔지 모르겠다고요? 그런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이 많고 많은 투자 정보 속에서 꼭 필요한 투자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곳, 미래에셋자산운용. <clears throat> 투자의 귀재 워렌 버핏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당신이 할 수 있는 최고의 투자는 당신 자신에 대한 투자다. 배우면 배울수록 더 많이 벌게 된다. The best. 이 말을 잘 되새기면서 오늘보다 좀 더 나은 내일이 되기 위한 공부를 차근차근 해나가도록 하시죠. 마지막으로 투자 정보는 어디서 얻는다고요?
미래에셋자산운용. 미래에셋자산운용.